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7장 46절에서 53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7장 46절에서 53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노라 하니라. 우리 함께 선포하시겠습니다. 믿음대로 됩니다. 말하는 대로 됩니다. 기도하는 대로 됩니다. 아멘. 여러분의 교회는 무엇입니까? 예배를 드리기 위한 공간입니까? 나의 믿음을 지키기 위한 도구입니까? 오늘 본문은 스데반의 설교를 마지막으로 맺는 본문입니다. 주위의 핍박 가운데서 스데반은 공회 앞에서 자신의 신앙을 밝히는 설교를 하였습니다. 이것은 사도행전에서 가장 긴 설교입니다. 스데반의 설교는 2절부터 50절까지의 역사 설명과 51절부터 53절까지의 현실 적용으로 구성되는데, 스데반이 이스라엘 역사를 전개하는 이유는 본문의 51절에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라고 나와 있듯 그것은 유대인의 완악함을 지적하기 위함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역사 설명은 전체적으로 유대인의 완악함의 역사적인 배경을 설명하는데 초점을 모으고 있습니다. 스데반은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를 언급하지 않습니다. 그의 역사 설명은 매우 선택적인데 이번 본문은 성막과 성전에 집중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설명을 설명하는 이번 본문에서 정점에 달합니다. 스데반이 이 설교를 시작하게 된 배경에는 성전 논쟁이 있습니다. 그를 공격하는 사람들은 사도행전 6장 13절에 나와 있듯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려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라고 고소하였고 14절에 나사렛 예수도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고 말한 것으로 제소하였습니다. 이렇게 선쟁 논쟁이 스데반의 설교의 배경이 된다는 것을 염두에 둘 때 설교의 마지막 단락에서 성전에 관하여 언급하는 것은 당연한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스데반이 말하려고 하는 것은 첫째, 성막 성전의 발전성입니다. 본문의 46절에서 47절까지를 보겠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스데반은 성막과 성전을 구분합니다. 모세와 여호수아가 성막에 관련되어 있다면 다윗과 솔로몬은 성전에 관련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모세와 여호수아의 시대의 성막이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는 성전으로 발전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집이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변치 않는 하나님이 변할 수 있는 공간에 묵어둘 수는 없습니다. 둘째로 스데반이 설명하려고 하는 것은 성막 성전을 만들게 된 동기입니다. 성막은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자신이 본 그대로 만든 것입니다. 성전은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성전은 기도의 선물입니다. 성전의 원인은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전을 선물하신 하나님께서 성전에 매일 수는 없습니다. 셋째로 스데반이 증거하려고 하는 것은 성전의 인간성입니다. 성전은 사람의 작품입니다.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사람의 작품에 갇힐 수는 없습니다. 스데반은 이것을 이사야 선지자의 글에서 인용하여 명확하게 증거하였습니다. 본문 48절부터 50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스데반은 결국 지극히 높으신 이는 사람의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한다고 결론 짓게 되었습니다.
스데반이 이렇게 긴 역사 설명에 이어 아주 짧은 현실 적용으로 들어갑니다. 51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스데반은 반항심과 불순종으로 가득 찬 유대인들의 자세를 한마디로 그려냅니다. 스데반이 유대인을 이렇게 규정하는 것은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첫째, 유대인들은 항상 성령을 거스르기 때문이며, 둘째, 조상들과 똑같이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스데반은 먼저 유대인들이 그 조상과 똑같이 행동하고 있다는 것을 지적합니다. 조상들의 대적과 불순종은 이미 부인할 수 없이 증명되었습니다. 스데반은 이런 행위를 핍박과 살해라는 단어로 강력히 선포합니다. 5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핍박에 관하여는 너희 조상들은 선지자 중에 누구를 핍박하지 아니하였느냐라는 말로, 살해에 관하여는 의인이 오시리라라고 예언한 자들을 너희가 죽였다는 말로 정리합니다. 53절을 읽겠습니다. 너희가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나아가서 스데반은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 당시의 유대인들의 모습을 의인을 잡아둔 자요 살인한 자로, 천사의 율법을 받고 지키지 아니한 자로 지적합니다. 여기서 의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유대인은 하나님의 아들을 이방인에게 넘겨주어 죽이게 하였습니다. 또한 율법은 메시아에 관한 예언을 가리킵니다. 메시아가 오실 것을 예언하는 율법을 거절한 유대인들을 나타냅니다. 스데반의 현실 적용에서 너무나도 냉혹하게 유대인들을 공격합니다. 비록 짧은 적용이지만 단어 단어마다 구절 구절마다 유대인들의 완악함에 대하여 비판이 이어집니다. 스데반은 이스라엘 조상들의 모습과 당시 유대인들의 모습을 비교케 함으로써 당시 유대인들의 또한 이스라엘 조상들과 동일하게 같은 죄악을 반복하고 있음을, 율법을 거스르고 성전이 우상시하는 어리석은 잘못을 하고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임을 자처하고 자랑하였으나 진정 잘못된 전통과 특권 의식에만 사로잡혀 하나님의 참된 선민이라 부를 수 없는 표면적 유대인에 불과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이 갖는 참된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성전을 숭배하는 잘못을 범하여 형식적인 성전 예배와 성전 제사를 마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만능의 방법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하려면 교회는 왜 존재하는지, 나를 부르신 이유와 나와 너를 교회로 함께 존재하신 이유를 명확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코로나19는 오늘날 한국 사회의 교회의 민낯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수면 아래에 감춰져서 그동안 의식하지 못했던 것들이 대중에게 드러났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신앙의 모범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중심인 세계관과 가치 체계에 대한 신앙을 명확하게 세워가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마스크 한 장으로 인해서 세계가 혼란스러워지고 주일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하느냐의 주제가 교회만이 아니라 사회적 논쟁거리가 되는 일상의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신앙인이 신앙인됨을 전제로 합니다. 우리의 신앙인다운 신앙인이 되는 만큼 교회는 교회다워지고 교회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재난은 악과 죄의 고통의 현실을 깊이 인식하게 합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아파하신다는 사실을 상기시키며 고난당하는 이웃과 사회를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행할 것을 도전합니다. 우리의 삶에서는 하나님의 사랑함이 첫째되는 목적이며 이웃을 사랑함이 그와 동시에 행해져야 할 목적입니다. 스데반이 외쳤던 것처럼 우리 민족뿐만 아니라 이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에 속함을 우리는 외쳐야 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죄와 악으로 뒤틀린 이 세상도 여전히 구원받기를 원하시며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나를 부르신 이유, 나와 너를 교회로 존재하게 하신 이유가 바로 이 세상에 그 사랑을 받아들여 구원받기 위함이라는 것을 깊이 깨닫고 삶으로 살아가는 만큼 우리 교회는 교회다운 교회가 될 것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교회마다 주일 성수의 방식에 대한 고민이 깊습니다. 예수님이라면 과연 어떻게 하셨을까요? 신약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안식일마다 회당을 찾으셨습니다. 하나님과 늘 함께 하셨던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셨지만 임의로 예배하지 않으셨고 회당을 찾아 함께 예배하셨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스데반이 강조했던 장소에 지나치게 방점을 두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장소가 아닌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배의 본질은 영과 진리로 드리는 것이며 구별된 장소와 신앙 공통점을 찾는 것은 주님을 본받는 거룩한 행위로 이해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날 코로나19가 전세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때에 상황상 교회가 한 건물이나 장소에 모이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교회의 정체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교회의 정체성은 건물 그 자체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교회 건물과 장소가 필요하지만 그렇다고 교회당이나 예배 자체가 교회의 본질과 토대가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4장 24절의 말씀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상황상 모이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며 교회의 정체성을 구현해 나갈 수 있습니다. 특히 주위의 마을과 지역사회의 이번 일로 인하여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약한 자들과 작은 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돌아보는 하나님의 백성 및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비록 새집이라 하더라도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사명은 교세의 확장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확장입니다. 역사가 증명하듯 박해나 질병으로 인해 하나님의 나라는 결코 쇠하지 않습니다. 교회 또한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교회는 죽음을 이기는 부활의 능력 위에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부활은 사망을 이기는 능력입니다. 따라서 어떤 질병이나 음부의 권세도 교회를 이길 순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 공동체인 교회는 부활의 능력으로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교회의 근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다는 것은 교회의 가장 근본적인 근거가 바로 그리스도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회는 철저하게 그리스도에게서 근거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존재할 수 없으며 유지될 수도 없습니다. 또한 교회가 그리스도라는 터 위에 세워졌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서 있을 수 있으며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모퉁이돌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도 교회를 무너뜨릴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본질적으로 어떤 건물이나 장소의 외형적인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믿음의 사람들, 즉 거듭난 성도들의 모임을 의미합니다. 성도님들의 교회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자신을 성찰하며 하나님의 백성 및 성도로서의 교회가 하나님의 진정한 모습으로 닮아감으로써 그 정체성과 본질을 회복하기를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로 인해 대한민국을 비롯한 온 세계가 신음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얼마나 무력한 존재인지를 절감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당황스럽고 가슴 먹먹하지만 하나님께서 자비의 손을 내밀어 주셔서 이 고난의 때가 속히 지나가게 하시고 아픔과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의 회복이 되게 하시고 교회의 정체성이 바로 설 수 있도록 하시어 교회됨을 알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에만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 및 성도로서 교회가 하나님의 진정한 모습으로 닮아감으로써 하나님 나라 공동체가 부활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